아무래도 책상에서 이것저것 발명만 하던 나는 너희 같은 현장 일은 잘 모르긴 해. 그래도 관심이 있어서 종종, 아니 많이 찾아봤으니까 어떻게든 도움은 될 거야.
흑수묘 뜀박질 춤.
하나 넘고 둘 넘고 꺾고 제쳐라.
좋아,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갔군.
실수일지 의도일지.
저희를 헤아릴 수 없다면 그 용도를 고민하는 것이 상책이지.
자, 어느 쪽일지 잘 생각해보라고.
숨통 끊기.
올바른 방법으로 개체에게 일격을 가했군요. 이것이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그쪽 방향이 아닐 텐데. 모든 것에 견뎠어.
즐거움. 언제나 순탄치 않았고 때로는 어설펐지만 여러분과 함께하는 여행은 늘 제 마음을 설레게 만들었답니다. 그렇기에 여기서 멈추고 싶지 않아요. 단테님.
흑수묘 뜀박질 춤.
하나 넘고 둘 넘고 꺾고 제쳐라.
아, 여기선 이런 공격이 잘 먹히는군요.
메인 이벤트 한번 요란하고 전부 집합해서 저것부터 처리해.
흑수묘 뜀박질 춤.
모든 것에 견뎠어.
유혈적 폭력 사태 발생 중. 열차 내에 남아있는 정리 요원은 신속한 상황 종료를 위해 노력해 주십시오.
흑수묘 뜀박질 춤.
숨통 끊기.
모범적인 청소 방식을 확인했습니다. 인사부서에 해당 요원에 대한 평가를 송신합니다.
장부에 적힌 놈들은 볼 때마다 기가 막히네. 우리 중지가 엄지처럼 엄격한 것, 검지처럼 이해할 수 없는 걸 요구하는 것도 아닌데 말이지.
일기당천.
숨통 끊기.
내 손에 소용없어.
모든 것에 견뎠어.
어떤 상황이 닥쳐와도 포기하지 마세라. 저들의 공격은 우리의 투지를 꿰뚫을 수 없을 테니.
자, 어느 쪽일지 잘 생각해보라고.
잠깐만 기다려라.
이거는
넘고 산 넘고 무수히 넘고 얼마든지 또 제쳐라.
정상값이네. 사실 그 상황에선 그런 공격밖에 고를 게 없었지, 그치?
결과는 좋지. 나쁘지 않아.
모든 것에 견뎠어. 겹겹의 주문 뚫어보이겠어.
그치. 이럴 땐 아무리 설렁설렁 지내는 나라도 집중하기 마련이야. 다 잘해왔는데 톱니바퀴 하나 삐끗하면 다 망가지는 경우가 있거든. 말 많이 안 할게. 세 번은 생각해봐.
흑수묘 뜀박질 춤.
그쪽 방향이 아닐 텐데.
나의 뼈로 틀어졌고 나의 살로 채워넣은 외면의 예술. 어? 넌 이제요.
풀어나가기 어려운 전투는 저희가 함께 해결해 드릴게요.
모든 문제에는 반드시 실마리가 있기 마련이니까.
자, 어느 쪽일지 잘 생각해보라고. 하나 넘고, 셋 넘고, 무수히 넘고, 얼마든지 꺾고 제쳐라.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그쪽 방향이 아닐 텐데.
어라?
겹겹의 중
저쪽에 비틀거리시는 분이 보이네요.
이런 꼴로 건너갔겠다는 건
뚫어보이겠어.
이만 편히 눕혀드릴까요?
일기당청.
숨통 끊기.
빨간의 빛도 나쁘지 않아.
소생의 쓸모는 다 하였으니 이만 물러나겠사옵니다.
장부에 적힌 놈들은 볼 때마다 기가 막히네. 우리 중지가 엄지처럼 엄격한데 검지처럼 이해할 수 없는 걸 요구하는 것도 아닌데 말이야.
자, 어느 쪽일지 잘 생각해보라고.
내가 다 써야겠어.
사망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직원이 있습니다. 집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흑수묘 뜀박질 춤.
잠깐, 파시아의 컴백이야.
그대들 기억하고 있지 않은가?
눈으로만 감상.
이발사의 깜짝 어트랙션을! 눈을 동그랗게 뜨고 집중하면 저런 기교는 그다지 어려울 것도 없지 않겠는가?
일기당천.
자!
숨통 끊기.
나 참, 주먹질만 한다고 능사가 아니야. 발길질도 섞어야지.
넘고 산 넘고 무수히 넘고 얼마든지 꺾고 제쳐라.
워프 열차 연산 시스템이 정리 방식의 선택이 적절했음을 판단했습니다. 훌륭합니다.
계획에 없는 행동을 삼가라고 소생이 누누이 말하지 않았사옵니까?
보여? 파시아도 두근거리기 시작했어. 오랜만에 보는 떨림이야. 파시아에게 대화 정도는 시켜줄 수 있지 않겠니?
그런 사사로운 욕망의 표출은 이번 계획에 있지 않사옵니다.
맥박을 놓치며 달아오르는 살결을 구경만 하는 그런 계획. 파시아는 거슬리나 봐. 힘줄이 팽팽해졌어.
주인된 자들의 뜻에 따르기 위해서는 이런 흔한 장단에는 초연해지셔야 하옵니다.
마에스트로님의 영영 되찾을 수 없는 아이에 대해 늘 궁금했었는데 조형 정도는 준비해볼 수 있지 않겠어?
뜻을 헤아릴 줄도 모르는 망나니에게 가지를 한번 칠 필요가 있겠군요.